부모님의 품이 그리워지더라고요. 우리 모든 사회가 좀 평안하고 안정적이고 그런 것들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 있거든요. 그게 제가 한 부분에 감당하기 위해서는 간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나무 간판으로 우리가 만들어 놓으면은 모든 시야가 평안하고 조금 더 우리 사회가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한 한 걸음, 우드매니아가 앞장서겠습니다.